안녕하세요. 캠핑카카카입니다. 주행 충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은 이제 자동차 쪽 이렇게 보면요. 저희 이제 메인 퓨즈, 이제 충전기 지나가는 퓨즈죠. 퓨즈 장치가 있겠고요. 이걸 통해서 이제 뒤로 충전이 넘어가는 거죠. 이제 그거 설명드리려는 게 아니고 이 IBS 센서 때문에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자, 요 센서는요. 요걸 한번 보세요. 마이너스 단자입니다. 이게 플러스 단자고, 마이너스 단자에 이렇게 검은 색깔 요 선이 있어요. 요게 이제 뺄 수도 있겠고, 자, 이제 여기 누르는 게 있거든요. 요거를 콩 눌러 가지고, 자, 여기에 보면은 이렇게 누르는 이제 커넥터가 있습니다. 이걸 눌러서 이렇게 뺄 수도 있어요. 근데 요 기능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우리가 이제 주행 충전을 할 때 요 라이트를 틀어 주시라 하거든요. 이 스몰 등은 안 됩니다. 스몰 등은 안 되고 이건 안 돼요. 예, 라이트를 틀어 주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 이유가 있어요. 이제 충전할 때입니다. 주행 시동 걸어서 주행 충전할 때. 자, 라이트를 틀어야 되는 이유는 이 IBS 센서 때문에 그렇습니다. 얘 기능이 뭐냐? 이제 smart alter가 되면서 뭐 smart alter에 대해서, 뭐 IBS 센서의 역할에 대해서, 뭐 기능, 성능, 뭐 이런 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따로 조사해서 자료를 알아봐 주시면은 이제 되겠고요. 저는 그냥 단순하게 우리 이제 기초적인 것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센서가 배터리가 100% 다 찼다고 인식을 하면요. 이 센서 작동을 통해서 smart alter, 여기 alternator가 달려 있죠. 이 alternator에 이제 신호를 보냅니다. 거기서 이제 전기 생산을 더 이상 충전을 못하게 하는 거죠. 근데 이제 우리는 얘를 통해서 전기가 넘어가요. 그래서 이 센서가 작동을 하면요. 이거 마이너스에 달려 있습니다. 이 센서가 작동을 하면은 충전이 이제 안 될 때도 있어요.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뭐 한 3시간, 4시간 운행을 했는데 몇 퍼센트 충전이 안 됐다. 이런 분들은요, 요 센서 작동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라이트를 틀어야 되는 이유가 이 배터리를 100%를 안 만들기 위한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제 아까 스몰 등, 미등이라고도 하죠. 요 아래 달린 거, 이 미등을 켜서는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던 게 전기 소비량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이 배터리가 100%가 됐다고 쳐도 라이트는 전기 소비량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낮에라도 이 라이트를 무조건 강제로 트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 배터리를 100%가 됐다고 쳐도 라이트에서 전기를 계속 쓰면은 100% 됐다가 뭐 90몇 프로 떨어졌다, 100% 됐다, 90몇 프로 떨어졌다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래서 지속적인 충전을 보낼 수 있게 해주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요렇게 사용했을 때는 라이트를 트시든지 이걸 빼시든지 하면 되는데, 얘 빼면은 이게 100% 돼도 충전을 지속적으로 해줍니다. 그러나 이제 이거 뺐을 때 문제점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걸 빼고 서비스 센터를 갔는데 이 전기를 손댔다고 서비스 센터에서 AS를 안 해주는 경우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별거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다시 껴주고 이거 건들지 마세요 하고 다시 그냥 서비스 해주는 경우도 있었어요. 그거는 어떤 사람이 어떤 사람 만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고, 그래서 이제 저희 고객님 중에서 이거 빼놨다고 이제 AS를 안 해줬던 사례가 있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예요. 뭐 아주 흔한 경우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어쩌다가 한 분 정도는 그런 경우가 발생한다 해서 저희는 이거를 그냥 꽂아 놓으시고 라이트를 트세요 라고 말씀을 이제 드리고, 이제 이거를 틀었을 때는 전기적인 문제가 발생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ECU나 이런 쪽에 좀 무슨 에러가 뜨거나 이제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설명을 안 할게요. 이제 그걸 이해시켜 드리기 위해서는 이제 너무나 많은 부수 설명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냥 문제가 될 수 있는데, 문제가 된다는 게 아닙니다. 문제가 될 수가 있는데 그 문제가 됐을 때는 여러분들이 이제 알아서 감당하셔야 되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이걸 항상 꽂아 놓은 상태에서 라이트를 트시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빼놔도 되냐 안 되냐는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셔가지고요. 그건 여러분들 자유에 맡기겠습니다. 그러니까 저희한테 빼도 되냐 안 되냐를 이제 안 물어보셔도 좋을 것 같고, 저희는 빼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차 전기가 IBC 센서가 달린 차도 있고 안 달린 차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 달린 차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달린 차들은 라이트를 틀면 되고요. 안 달린 차들은 라이트를 구태여 안 틀어도 지속적으로 충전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요. 자, 이 차량은 같은 스타렉스입니다. 예, 이게 플러스 단자, 마이너스 단자죠. 마이너스 단자에 IBC 센서가 없죠. 이런 차는 라이트 안 틀어도 지속적인 충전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저희 전기 연결하면은 조금 전에는 이제 alternator 방식의 전기였고, 기본적으로 전기가 플러스 전선 하나, 이렇게 마이너스 전선 하나 이렇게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것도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플러스는 퓨즈 거쳐서 넘어가고요. 마이너스는 예를 들어서 우리 이 차체도 마이너스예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여기서 저 뒤에까지 보조 배터리, 인산철 배터리까지 마이너스를 따로 뺍니다. 저희가 전기 작업할 줄 몰라서 마이너스를 차에 접지를 안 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 차가 전체가 다 마이너스입니다. 그래서 차에 혹시나 접지하시는 분들은요, 이런 데다가 그냥 접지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그라인더로 싹 갈아내고 철판을 드러나게 해서 그 철판에다가 접지를 해주시는데, 이제 그 와샤 같은 거 잘 끼워서 면적이 좀 크게 닿게끔 이렇게 해서 접지를 하는 겁니다. 저희는 기본적으로 차체 접지를 안 하기 때문에 그냥 기본 상식으로만 알려드리고요. 그렇게 작업하시는 분들은 나중에 혹시나 문제가 생겼을 때 여러분들이 이제 알아서 이제 대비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저희가 마이너스를 구태여 힘들게 여기까지 빼는 이유를 이제 설명드리겠습니다.
차에 마이너스 접지해도 돼요. 배터리에서, 인산철 배터리에서 그 옆에다가 철판에다 피스 하나 박아주면 접지가 끝나는 건데, 구태여 전선값도 더 들어가고 한데 여기까지 끌고 오는 이유는, 예를 들어서 차에, 요 차, 우리 거 문제가 아니고 차에 문제가 됐다. 그러면은 요거 하나 빼면 돼요. 요 플러스랑 요거 연결해 놨으니까 요거 하나 빼면 됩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어떤 차는 요게 12mm, 요게 10mm, 요즘 나오는 차들은 다 10mm, 10mm인데 10mm, 12mm 이렇게 스패너 하나씩 준비해 다니시면은 점검할 때 조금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달려 있는데 요거 두 개 빼면은 차 전기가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바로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하는 건데, 복잡하게 설명하자면은 조금 길어져서 그냥 간단하게 설명하겠습니다. 이제 무슨 일이 있느냐, 차에 대한 전기가 문제가 생기잖아요. 그러면은 카센터를 가든 어딜 가든 무조건 우리 것 때문에 문제가 된다 그래요. 우리 인산철 때문에 문제가 된다 그럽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뭐라고 말씀드리냐, 우리 전기는 플러스 마이너스 한 가닥밖에 연결 안 했다. 그래서 요거 두 개를 빼놓고 점검을 한번 해보셔라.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는 지금까지 전부 다 우리 게 문제라고 합니다. 그러나 이거는 단순한 주행 충전 넘어가는 선이기 때문에 여기서 문제됐던 일은 아직까지 단 한 차례도 없었는데, 혹시 문제가 된다 이러면은 요거를 빼고 점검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마이너스를 여기다 붙이는 가장 큰 이유는 차체에다가 마이너스를 했어요. 근데 차에 전기가 이상이 생겼다. 근데 우리 것 때문에 라고 얘기를 방금 말씀드렸죠. 무조건 우리 것 때문에 탓을 한다. 그래서 어디를 가든지 이것 때문에 그럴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고객님들은 저희 말보다는 그 카센터 정비소 말을 더 믿으세요. 그래서 저희가 차체에다가 접지를 하게 되면요, 이거 쇼트 나서 그래요 라고 하면은 할 말이 없어집니다. 왜냐면은 차를 손상을 시켰잖아요. 차에 전기 접지를 했잖아요. 쇼트가 났을 수도 있고 안 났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이제 캠핑카 모든 업체분들이 이제 봤을 때는, 업체 전문가들이 봤을 때는 이 마이너스 쇼트가 아니거든요. 그런데 마이너스 쇼트라고 했던 사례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그거를 미연에 방지하고자 이렇게 여기다 접지하는 겁니다. 그러나 이 마이너스도요, 엄연히 보면은 이 차체에 접지가 돼 있어요. 이 배터리 자체도. 그래서 문제가 되면은 요거를 이제 빼면은 간단하다 이렇게 보면 되는데, 차체에 접지가 돼 있으면은 이게 여러분들이 굉장히 불리해지는 상황이 생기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은 전부 다 이렇게 마이너스 접지를 항상 배터리에다가 합니다. 이게 이제 가장 기본 원칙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더 복잡한 거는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전기에 대한 기본적인 거를 공부하실 분들은요, 저한테 이제 묻지 말아 주시고 여러분들이 스스로 이제 찾아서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제가 설명드리는 거는 그냥 우리 거 설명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혹시 다른 업체분들 이렇게 오해의 소지가 없으셨으면 좋겠어요. 저희가 이렇게 하고 있다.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을 위한 이제 영상이기 때문에 다른 분들은 참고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